초동 수사가 미진했다. 현장 검증도 못했다. 압수수색이 부실했다. 이렇게 고유정 사건 수사가 부실 논란에 휩싸이자 경찰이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고유정 사건을 수사한 일선 경찰 5명이 경찰청 내부망에 수사 관련 입장문을 올린 겁니다. 왜곡된 언론 보도를 바로잡고 사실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알고 보니 수사 지휘관인 제주 동부경찰서장 지시로 작성됐습니다.
바로 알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해서 실무자니까 자신들이 직접 느꼈던 소감을 그렇게 이제 실명으로 올리게 되면 더 이제 생생한 현장감이 있지 않겠느냐.
현장 검증을 안 한 이유는 고유정이 현대판 조리돌림을 당할 우려가 있기 때문이었다고 밝히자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경찰이 왜 피해자 말고 가해자를 더 걱정하느냐, 해명이 아니라 변명이다 등등 비판 여론이 더욱 확산됐습니다. 경찰서 홈페이지에 비난글이 쇄도하고 해당 경찰들 징계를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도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서장이 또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금이라도 책임을 지게 된다면 모두 저한테 그 책임을 물어주시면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론이 더 악화되자 제주지방경찰청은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한 고위 관계자는 대내외적 파장을 생각했을 때 용어나 글 게재에 신중을 기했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유족 요청으로 뒤늦게 제주 쓰레기 매립장에서도 시신 수색 작업을 벌였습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